오래간만에 빡세게 일을 좀 했다. 군대 동기 모임 갔다 오자마자 얘도 회식 갔다 오겠다 그래가지고 술 좀 한잔 먹겠다 그래서 갔다 오라 그랬지. 어저께 저녁에 23시 밤 때부터 오늘 10시까지, 오전 10시까지 내가 한 거. 빡세게 요기한 거야. 요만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했네. 10개. 10개. 그럼 요 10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요 10개를 전체잖아. 나만 추스려. 전체가 100얼마였잖아. 내가 52만원 돈의 일을 한 거야. 나만 추스린 거야, 10개를. 52만원만 벌었겠냐. 아까 구난, 그 뭐시야. 구난을 SM6였나? 논두렁을 후진으로 들어가가지고 비포장 사륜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조수석 앞뒤로 다 떨어졌어. 땡기면서 바로 네 바퀴 다 들어갔지. 그거는 미리 양해를 구한 거고 들어갈 수 있다고. 역시나 네 바퀴가 다 논두렁에 처박혀서 물, 변은 다행히 벼었어. 근데 물이야, 물. 헛바퀴 치고 그냥 내 차로만 사륜 누운 상태에서 걔는 논두렁에 들어가 있고 높이는 한 40cm 턱에, 나는 이쪽 도로에서 사륜 눕고선 지상에서 끌고 나간 거지. 200m를. 그걸 해보다가 안 되면 트랙터 뺀다 그랬거든. 추가 요금은 그걸로 빼나 내 걸로 빼나 10만원은 따로 받습니다. 설명드렸고 영상으로 다 담아왔지. 그 유튜브도 올려놨지. 빠른 모드로 해가지고. 소요시간은 40분 정도. 200m를 끌고 나간 다음에 더 이상 못 나가고 내 차가 네 바퀴가 헛바퀴질을 하더라고, 사륜구동이. 그 다음에는 윈치를 펼쳐서 30m를 윈치로 당기는데 윈치가 윙 하면서 간 게 윈치가 뜨거. 오래간만에 일을 좀 많이 시켜서 뜨겁더라고 좀. 그 상태에서 전기는 들어갔는데 윈치는 안 돌아가면 그건 뜨거워지면서 타버리는 거거든. 평생 쓸 윈치를 갖다가 부하를 준 거지. 손으로 만져봤어, 영상으로. 뜨겁더라고 좀.
마지막에는 빼내는데 좀 힘들었지. 안 나와. 씨. 윈치로 땡기는데도 안 나와. 앞바퀴가 호미식으로 앞쪽에서 박혀 있었던 거야. 아휴, 씨. 그래서 간신히 다 뺐어. 차동장치 원리가 이 모양이니까 절대 비포장은 안 들어가셔야 됩니다 얘기하고 계좌이체로 받았지. 그럼 그거 10만원 넣으면은 이거 52만원 넣으면 얼마야? 62만원 벌었네. 자랑하는 거야. 씨. 근데 나는 일을 이제 귀농 2년 차인데 이제 일은 안 해. 다른 애가 나가면 이 돈은 다른 애가 가지는 거지. 이제 장기적인 안목에 내가 이런 일을 좀 안 하는 쪽으로 빠지려고 하는 추세인 거고, 내가 마냥 지구를 다 지킬 수는 없더라고. 20년을 이런 식으로 해왔는데 가지고 있는 것도 쓰지도 못하는 인간이 더 번다고 행복하겠니? 진짜 행복이 사라졌더라고. 이제 더 이상은 안 하려고. 얘가 마비됐을 때만 도와주러 뛰쳐나오고, 농사 일을 하니까 조금 행복해지더라고요. 연알 전체를 갖다가 조회를 하면 나는 52만원이지만 전체는 연알 122만 3천원인 거지. 이렇게 이제 얘가 이제 바톤 터치한 거고, 나는 조금 지금 병아리 지금 케어해줘. 병아리 하나 태어났거든. 이제 지금 몇 시야? 3시 55분. 지금 할 거 많다. 바깥에 병아리 빼낸 것 좀 온도 조절해 줄 수 있는 것 좀 보강해야 돼. 비가 천막 쳐져서 속으로 들어갈 뻔했어. 오늘은 병아리 구디기도 줬어. 돈 안 되는 걸로 최대한 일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어. 근데 요번에는 빡셌어. 정신없이 일한 거지 어떻게 보면.
아, 예전에는 이거는 웃긴 거야. 고속도로가 이제 전담반이 생겨서 너무 좋아. 씨, 이제 안 들어가도 되니까. 고속도로 막 막히지, 길 막히지, 씨, 겨울에는 뭐 250개씩 일 쏟아지지. 하루에 그것도. 그런데 이제 그렇게는 안 살겠다고. 5개 업체 다 잘라주고 이제 이쪽 포숙만 맡으니까 이제 편하지. 예, 마비되면 이제 고속도로도 생겼어요. 이제 개통하기 직전이야. 그런데 이제 농막에서 여기 이제 5분이면 달려온다고. 서평택 IC에서 저 원기산 쪽에, 평택호 쪽에 아울렛도 생기고 거기에 고속도로가 생겼어. 나 요금소가 분기점이 너무 좋은 거지. 하여간 보자고 어떻게 되나. 이거 이런 배터리가 부족하다네. 이거 전원을 넣어줘야지. 아, 오늘 좀 잘 쉬었다, 야. 잘 쉬었어. 에휴, 재미가 있어야 뭘. 열심히 올리는 거, 나도 한때는 이런 거 했었다. 한때는 하루에 일거리가 122만 3천 원 떨어졌다. 하루 분량. 그 5개 업체를 안 줬으면 하루에 이거 곱하기 5개인 거지 뭐. 아, 이젠 그렇게 살라고 그래도 살고 싶지가 않아. 또 VOC인가 뭔가 하나 올라와 있길래 어머, 점수는 100점을 줬어. 아이 참. 아이씨. 얘가 볼 일이 있어서 사람을 하나를 사서 보냈는데 점수는 100점인데 복장 상태를 하나 클릭했다 이거지. 뭐 그건 그렇다 치고 뭐 인정하고서는 답변 올렸지. 그 다음에 또 뭐였더라? 상담원 전화 와가지고 구난했을 때 그 10만원 받은 거에 대해서 문의 들어왔더라. 아, 이게 200m 후진에 들어가가지고 윈치 걸어가지고 사륜구동 놓고 200m 질질 끌고 나온 다음에 네 바퀴가 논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물땅에서 끌고 나온 다음에 더 이상 못 나와서 윈치로 30m 당겨가지고 빼냈습니다. 유튜브에 동영상 그거 10만원 받겠다는 거 영상 다 영상으로 올려가지고 빠른 모드로 해서 손님 목소리 안 들어가게 해서 꼼지락농원 치면 나옵니다라고 했더니 요거는 민원거리가 아니어서 이렇게만 해놨대. 그 상황에서 난 거부해버리고 굴삭기 불렀으면 그 사람은 최소한 25에서 30만원 깨진 거지. 오늘 122만 3천원에서 그 10만원 130만원 돈의 매출액이 있는 거네. 이제 이게 다 내 거는 아닌 거지. 니 다 가져먹으라는데도 얘가 그냥, 얘도 가정에 충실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쉬어. 그러다가 여차하면은 마나님이 부르면 뛰쳐나가요. 또 얘가 가정적이야. 그럼 그땐 나는 뛰쳐 내가 오는 거지. 그 덕분에 내가 내 차들이 많거든. 유지비 오토바이만 해도 두 대요. 보트배만 해도 두 개고 캠핑카가 세 대요. 응? 내가 만들어 놓은 그거 유지하려면 나도 좀 일은 해야지. 그냥 현상 유지 위주로 해가지고 그냥 사는 거야. 지금 꼼지락농원 가서 닭 밥도 좀 줘야 되고. 아이고 참, 친척 지금 다른 트랙터로 빼고 안 되면 나한테 전화 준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서 내 80마력 트랙터에다가도 윈치 달아놨거든. 그럼 내가 빼주러 가야 돼. 전화해봐야 되겠다.